K-POP 팬들을 반하게 만든 라붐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센터 맞춰서 쳐주세요. 네, 바닥에 T자를 네, 보고 조금 왼쪽으로 더맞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라붐은 상상도하기로 역주인 신화를 이끌고 작년에 다니면 키스키스도 5만천대 상위권에 올리며 세대를 불보하고 꿈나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골목으로 한번 가주시면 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둘, 셋, 반해바요어 안녕하세요, 러비입니다. 안녕. 되어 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다면 어느 무대일까요? 어, 기억에 남는 무대들이 정말 많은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봤던 양주시에 있는 6분 팔선 무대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오, 저희가 비대면 무대로 진행을 하다가 대면 네. 무대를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에너지를 많이 갖고 온 기억이 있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다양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신데요. 예능에서도 사랑받는 아분만의 비법이 있다면 뭘까요? 어, 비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솔직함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제일 아, 다 저, 다 네, 맞말 좋네요. 습니다 너무 매력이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해피리 버스데이를 기념하는 원샷 원컷 한번 찍어볼까요? 네, 만개한 꽃 비주얼 아분에게 살득인 우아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빠개 부탁드려요. 하나, 둘, 둘 셋. 셋, 빵! 고맙다. 오. 너무 기대하세요. 네. 네. 네, 오늘 <laughs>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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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